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걱정과 고생이 어디는 없으리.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광야에 찬바람 불더라도 앞으로 남은 길 멀지 않네. 산 넘어 눈보라 세차게 불어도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날 구원하신 주 모시옵고 영원한 영광을 누리리라.
그리던 성도들 한자리 만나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나를 보내신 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육신의 몸으로 제자들과 마주보고 대화를 나누고 계신 주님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실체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가운데 살아가는 역사적 존재로서 주님의 모습에서 초역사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역사와 초역사, 찰나와 영원을 모두 아우르는 분이십니다. 우리 역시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동시에 영원한 생명을 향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와 초역사가 우리 안에 공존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허무와 절망을 향해 걸어가지만 영원한 생명은 절망하는 육신에게 희망입니다.
역사적 예수는 곧 초월적 그리스도이시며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세계에 살면서 거룩함의 세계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은혜의 체험입니다. 세상은 희노애락의 감정이 격동하는 현장이지만 영원한 생명의 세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주는 곳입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워져 있는 세상은 근심의 온상이지만 영원한 생명인 빛의 세계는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영원한 생명의 세계를 경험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둠에 거할 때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